일반적으로 우리가 정교 분리의 원칙을 들어서 알고 계실 겁니다. 정, 정치, 교, 어, 종교, 그러니까 정치와 종교는 분리되어 있다. 뭐 일반적으로 현대 사회에서는 정치와 종교, 국가와 교회가 분리되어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음, 동양권이라기보다는 이제 서양권에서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죠. 예, 물론 이제 우호적인 정교 분리도 있습니다만 뭐 그 반대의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이제 종교 혹은 이제 기독교 혹은 교회가 어, 이렇게 정치적 상황과 완전히 무관하게 동떨어지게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장 일 절 보시면 그때 가이사, 황제죠. 뭐 카이저라고도 부르고 뭐 등등 여러 이름으로 불리우는 가이사, 우리말 성경에는 이제 가이사, 이제 황제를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어, 이 황제는 이제 처음으로 로마의 황제로 등극한 사람입니다. 예, 그는 제국의 입지, 제국의 유지, 번영을 위해서 세금을 좀 많이 걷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식민지에 걸쳐서 호구 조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예나 지금이나 정확한 인구 조사가 필요한 것은 그들의 규모도 필요하지만 또한 한편으로는 세금을 걷는 데 중요한 잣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장 일 절 보시면 천하로 다 호적하라. 주로 이제 식민지 사람들, 식민지 계통에 있었던 사람들을 호적해야만 했던 것이죠. 그렇지 않아도 식민지 백성으로 살아가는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아도 고단한 삶이었을 겁니다. 피곤한 삶이었을 거예요. 근데 어, 좀 이제 세금을 더 많이 얻기 위해서 이들이 어, 이렇게 호적을 조사하러 또 동네까지 또 이동해야 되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사 절에 보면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그러니까 그가 살기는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집을 얻어서 살고 있는 거죠. 자기 집이 거기 있는 거예요. 근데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까지 굳이 도보 여행을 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우리 아시는 바와 같이 어, 결혼한 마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 이제 출산이 임박했습니다. 해산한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어, 이제 베들레헴에서 돌아오지 못하고 갈릴리에서 어, 아이를 낳지 못하고 어, 베들레헴에서 그만 어, 아이를 낳게 되는 어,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어, 하나님의 백성들은 애굽에 예전에 살았을 때도 그들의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가 왜 노예로 살아갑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던 것처럼 어, 이제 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이 로마의 압제, 로마의 핍박, 그리고 이렇게 힘든 여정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주께서 임하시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아, 베들레헴에서 이렇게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된 것은 다분히 장, 그러니까 당시의 정치적 상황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예수님은 아마도 편안하게 나사렛 동네에서 출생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았죠. 예, 정치적 상황, 그러니까 세금을 더 많이 거두려고 하는 초대 황제의 의도 때문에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어, 비록 정치적 상황이 뜻하지 않은, 의도하지 않은 정치적 상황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성경에 있는 그대로 성경이 이루어지는, 예언이 이루어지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미가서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그들을 구원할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이미 예고, 예언한 바 있습니다. 놀랍게도 황제가 영을 내리지 않았더라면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가이사가 호적을 통하여, 그러니까 호적 정리를 통하여서 세금을 얻고자 하는 정치적 의도였지만 하나님은 가이사의 상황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바꾸어 놓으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원치 않는 정치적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뭐 때로는 그것이 일제치하일 수도 있고, 뭐 때로는 뭐 독재일 수도 있습니다. 뭐 어떤 형태의 정치적 상황, 원치 않는 그런 세계 뭐 불황, 경제적 공황 그런 상태가 벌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와 같은 모든 삶의 영역 또 삶의 상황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시고야 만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결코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움직여 주십니다. 하나님을, 네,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예수님이 뜻하지 않은 모습으로 베들레헴에서 어, 탄생하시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어, 이 황제 명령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호구조사 때문에 베들레헴에 상당히 모였을 거예요. 왜요? 다윗집 족속의 사람들은 여기 모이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 갑자기 여관을 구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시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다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뭐 이것도 감지덕지죠. 그나마 길거리에서 어 예수님을 아기를 낳지 않은 것만 하더라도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입니까? 아마도 그 부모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물론 한편으로는 이게 웬 고생이냐라고 생각을 했을지라도 예, 비록 말구유라도 예, 강보에 쌓여서 놓을 수 있는 마구간이라도 지금 제공이 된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 이 구유에 놓여있는 아기를 뭐라고 묘사하냐면 천사들이 말을 하기를 너희에게 보여주는 일종의 표적이다, 사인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에게 구세주가 나셨는데 이 땅에 있는 백성들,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할 구세주가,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나셨는데 그 그리스도의 모습을 어디 가면 확인할 수 있는가? 예, 강보로 쌓여있는, 그것도 구유에 놓여있는 아기다 라고 하는 겁니다. 뭐 아이가 당장 태어났으니 강보로 쌓여있는 건 당연할 터이고, 그러니까 중요한 단어는 구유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 그러니까 짐승들의 먹이통이라고 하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왕이 나시는데 왕의 자리가 너무나 비천한 자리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구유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그냥 읽을 때는 아, 그냥 형편이 그래서 그랬는가 보다라고 읽을 수 있지만 지금 정치적 상황 가운데서 그것도 이 정치적인 문제를 타개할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메신저, 메시아가 오신다는 측면에서 본다면 구유라고 하는 것도 상당히 정치적 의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문자 그대로 왕으로 오시는 분이, 임금으로 오시는 분이 구유에 내려오심, 비천한 모습으로 오심을 말합니다. 한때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어떤 분이 이 섬김의 리더십을 이야기해서 한번 박수를 받았던 적이 있어요. 뭐 그다지 오랫동안 섬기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중요한 개념이에요. 사실 그분이 기독교인 출신이다가 보니까 기독교에서 가지고 있는 중요한 개념인 섬김의 그 주제, 섬김의 모티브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자기의 이 정치적 상황에다가 잘 적용한 겁니다. 여러분 혹시 하늘에서 소리가 들리더라도 주의 소리겠거니 하고 <laughs> 저를 쳐다보시면 됩니다. 음, 저, 저 소리 때문에 우리 교회가 무너지지 않으니 <laughs> 긴장하지 마시고, 예, 우리의 애들이 튼튼하구나. 애들이 힘이 없으면 두들기지도 못해요. 그런 줄 아시고 저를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 비천한 자리, 구유라고 하는 아주 독특한, 왜냐하면 굉장히 상징적 자리예요. 기가 막히게 아주 그 모습을 표현해 준 거예요. 왕으로 오신 분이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거예요. 사실 우리 예수님의 원래 자리는 하늘 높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유 그랬을 때 이미 느끼듯이 인간 세상에서 가장 낮고 천한 곳이다. 어, 우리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물론 더 낮고 더 천한 곳이 있을 수도 있어요. 뭐 더 낮은 곳, 뭐 그러면 우리 뭐 땅굴을 판다든지 하수구, 뭐 그렇게 평지 개념에서 보면 더 낮은 곳도 있지만, 예, 뭐 보통 거기다가 아이들을 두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아이가 당시에 출생했을 때에 굉장한 열악한 정치적 상황 가운데서 어쩔 수 없이 구유를 택한, 근데 그게 사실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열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지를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이 땅에 새롭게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메시아는 결코 정복하고 굴복하는 메시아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교회는 이 땅 위에서 정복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세상을 굴복시키는 존재가 아닙니다. 정복과 구원과 힘과 권력과 압제함으로 이 세상에 구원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도리어 메시아는, 그리스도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낮춤과 겸손함으로 주님의 구원을 표현하고 계신 겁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예수를 믿어서 우리가 권력이 생기고 힘이 생기고 다른 나라를 정복할 수 있다고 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로, 교회로, 예수 신앙으로 몰려들까요? 예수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낮아지는 데 있으며 비천해지는 데 있으며 자기 희생에 있습니다. 오히려 내려놓는 데 있고 헌신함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열쇠가 바로 거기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장 낮은 모양으로 그리스도로 오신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뿐 아니라 이 땅의 교회가 만일 이 땅의 항존직이, 이 땅의 선교사가, 이 땅의 목회자가 지금 이곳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섬김을 받으려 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논쟁에서 이기려 하고 정복시키고 굴복시키고 세상을 손 아래, 발 아래 두겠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결코 구원이 아닌 것입니다. 선교도 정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 전하는 것도 결코 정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계 지도를 펴놓고 여러 나라에 깃발을 꽂고 복음을 증거해서 모든 사람들을 어떤 사람이 말했던 것처럼 그 시를 성시화하거나 하나님 앞에 몽땅 다 바치는 봉헌하는 식을 올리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교회가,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방식은 낮아짐이요, 섬김이요, 비천해지는 것입니다. 스스로 비천해지실 수 있어야 돼요. 낮아질 수 있어야 됩니다. 자기 희생이 따르지 않고 헌신이 따르지 않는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성탄의 참된 의미는 물론 세상에 사랑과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과 세상에 사랑과 평화를 가져다 주는 방식은 철저하게 비천한 자리에 서는 겁니다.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비천한 자리에 섬으로 비로소 구원을 소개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전하는 방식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방식은 이런 의미에서 섬김과 비천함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비천한 존재가 되십시오. 우리 공동체 안에서, 여전도회 안에서, 남선교회 안에서, 안수집사회 가운데서 가장 비천한 존재가 되십시오. 그때 사랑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주께서 보여주신 삶의 모양 그대로 살아가는 주님께서 오신 방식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기는 귀한 우리 성탄 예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주님의 말씀에 따라 다시 한번 저희들도 아기 예수로 또 섬김으로 구유에 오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구유에 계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표적이듯 이 땅 위에서 가장 비천한 그리스도인들, 교회, 기독교회, 선교사, 또 섬김받는 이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가장 낮아짐으로 주님의 말씀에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